안녕하세요. 산너머작은마을 아, 한 우물가입니다. 아, 물은 자연스럽게 흐르고 있네요. 깊은 계곡 물이라서 상당히 차기도 합니다. 아, 물은 유유히 쉬지 않고 흐르고 있네요. 작은 물이 모여서 흘러 큰 강을 이루듯이 쉬지 않고 흘러서 쭉 흐르고 있습니다. 여름에 쉴 수 있는 정자도 있습니다. 잔디밭도 있고요. 벌써 초여름에 접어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 잔디밭 풀들이 상당히 무성해서 어, 외출기로 잘라주기도 했습니다. 돌단풍도 벌써 어, 꽃이 피어서 어, 있고요. 무럭무럭 돌단풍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우물 안에는 수연이 꽤나 많이 컸네요. 아주 괜찮은데요, 보기가. 이곳은 여름에 어, 둘러앉아서 발을 담궈도 참 시원하고 좋습니다. 산에 새소리도 들리고 물소리도 들리네요.